안녕하세요. 에이든 누수방수입니다. 오늘 올려드릴 내용은 대구 달서구 성서동에 위치한 주공 아파트에서 누수가 되고 있다는 연락을 받고 찾아간 곳입니다. 이곳은 해결하는 것이 매우 까다롭고 잘 잡히지 않아서 타 업체에서 포기한 후 다시 연락이 온 곳입니다. 이곳 아파트는 아래층에 피해를 주고 있었기 때문에 위층 세대는 빠른 시일에 누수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신데 그러기가 쉽지 않은 경우입니다. 특히 이 댁처럼 아주아주 초미세 누수는 말입니다. 성서주공 아파트 누수 점검은 우선 수도를 체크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계량기 눈금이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미세하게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누수 탐지를 시작해 봐야겠죠. 우선 바닥면을 열화상 카메라로 체크를 해봅니다. 누수가 되고 있는 면은 파란색으로 나타나는데 이곳은 그렇지 않네요. 배관이나 보이는 부분의 바닥면에는 이상이 보이지 않아서 가스 탐지를 다시 실시합니다. 가스 탐지를 시작으로 모든 배관과 연결 부위를 탐지를 시작합니다. 욕실 배관들을 가스 탐지를 해보아도 너무 미세한 양이 새어나오고 있어서 반응이 잘 안 나타나네요. 이제 다시 청음식 탐지기로 대충 누수가 될 만한 곳들을 찾아서 여러 곳들은 탐지해봅니다. 욕실 수도배관 연결 부위의 근처들도 모두 체크를 꼼꼼히 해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정말 미세한 무엇인가가 잡힙니다. 누수 탐지를 하고 보니 해바라기 샤워기와 수도배관 연결 부위의 결합이 잘못되어서 아주 작은 미세 누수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샤워기를 탈거 후 벽 속에 있는 배관과 연결 부위를 잘 접합을 한 후 다시 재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주위도 손 좀 볼 게 있으면 봐드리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큰 공사로 이어지지 않고 원인을 찾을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이 댁은 타업체가 포기한 집으로 누수공사가 해결된 모습을 보시고 집주인께서 매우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래층에 피해를 입혔기 때문에 누수보험인 일상생활배상 책임보험을 가지고 보험 처리를 진행하셨습니다. 이러한 누수보험이나 아파트 욕실 누수가 생겼을 경우 언제든지 연락주세요.